나 하나쯤이야? 내가 팀원인데? 내가 무슨 영향력 있어? 아니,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분위기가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차갑게 식기도 해요. 그래서 리더십은 어떤 직급에 국한되지 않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리더십이라는 게 뭔데라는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할 거예요. 여러 가지 정의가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더 와닿게 설명하고자 긍정적인 영향력이다라고 설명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. 팀원이어도 팀에 끼치는 영향력이 대단해요. 자, 예를 들면 팀장이 어떤 주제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준비를 해와서 회의를 리딩을 합니다. 근데 어떤 팀원이 와, 팀장님 어떻게 이렇게 준비를 잘 해오셨어요? 이렇게 말해주는 팀원이 있으면 팀장이 어떤 마음이 들어요?
Thank you.
알아주네. 더 열심히 하지. 이러면서 열심히 해와요. 근데 거기다 대고 팀원이 싫은데요? 별론데요? 이러면 분위기 싹 가라앉죠. 그럼 어때요? 그 주변의 부팀장들이 서로 눈치 보는 분위기가 되는 거야. 분위기가 굉장히 경직되는 거지. 팀원 한 사람의 말이 굉장히 영향력이 생각보다 큰 거야. 그래서 리더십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끼칠 수 있는 거예요. 긍정적이고 건강하게 그 리더십을, 여러분들의 영향력을 좀 발휘하기 바랍니다.